하여간 남동구는 넓습니다. 언제 이런 집은 또 알아냈는지. 천마, 장작불, 뭐 소머리국밥. 오늘은 염소 수육이랑 전골 먹으러 왔습니다. 이런 데가 있다니 처음 봅니다. 하늘이 정말 이쪽은 남동구 하늘은 정말 좋지 않습니까? 근데 부평은 지금 <laughs> 앞에 안 보일 정도 장대비가 온대요. 부평 맛있는 집은 태극기를 꽂아주는 모양이죠. 영업 중. 한눈에 들어오네요. 천마 장작불 본점 염소탕 한우 소머리국밥. 저는 염소 먹으러 왔습니다. 가격이 이렇답니다. 소머리국밥 12,000원, 설렁탕 13,000원, 염소탕 17,000원, 염소 무침 35,000원, 염소 수육 45,000원.
맥주 한 병만 주시면
아, 맛있겠다. 이런 게 훨씬 좋죠.
보양식이죠.
이게 여름에요.
네.
아, 매형이라는 분이 참 좋은 걸 안 사주고 그냥
어우, 뭐야. 어우.
야, 너 온다 해서 고기를 한 그릇 더 넣었다니까.
<laughs> 인천에서 저한테.
대우 만나기 전에.
아, 어우, 깜짝이야.
야, 이거 기술자다.
술 안 드시는 분들이 잘 따신다니까 더.
여기 사장님이요?
누가요?
그럼,
아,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데?
천종만.
아,
이윤성이가 줬었어.
아.
이윤성 의장님 때, 저 의원 시절에,
아, 빨리 와. 김숙기 여기 앉고 저쪽으로 앉고.